Light is a feather when I'm floating through. Reading through the daily news, measuring the hurt within the golden rule. Centimeters of ether, I'm heating the speaker. Motivational teacher with words that burn people. Singing the headlines, line with discord. It's either genocide or the planet in uproar. Never good never dice are never nice the best laid plans of mice and men are never right i'm just a vagabond with flowers for out and on an average joe right sir real 때리면 돈 나오는 저금통. 시발 이 새끼 공익간줄 알고 방송 안킨거 인정했는데 아니었네 양이 개 시발 맞짱 깔 새끼야 어디 사냐? 전기구이 통닭 시켜라 씨바라 조금 아, 통깨오나요 오. 아들시나요 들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씨 e you 독안끊 u d 네 k and Kunasan, eh? Ous o k o y 이

애새끼도 아니고 아픈데 특게도에서 찡찡댄다고 닦고 너란 새끼가 돌아왔네라고 한새끼는 왜? 내놔줘왜 그래? 뭐뭔근칠로요 어? 강현님 잘 지내셨나요? 저녁식사는 했는지 물어봐주세요 천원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도배를 해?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하면 배납니다 아 배내야겠다 도배배를이철아야 이거 이거 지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이여 뭐야? 빨고 싶은 뭐야? 그래뭐 얼굴 보니 야이다 시바라 거뭐아 얼굴 시뻘건 거아니야 죽이겠다. 왜 살아 있나요? 강을 씨 혹시 돈 떨어지셨나요? 이런 질문 하는 새끼들 싹다배나줘이 새끼 <laughs> 공력 중에 생존 압력이 알대니까 배 아파서 켜네. 아, 너도 <잠깐만>. 너도 <laughs> <laughs> 아, 조강현 커비 디스커버리와 함께 개같이 부활 역시 금비... 뭔... 생존 남녀요... 아니 일단... 스틸로님 그동안 실베 스틸로 오판올란 올라왔던거 보셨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뭔스틸 오판올란이야... 뭔데 이게 강현아 오늘 40만원 빨고 또한달 동안 방송 유기할 거냐? <laughs> 이세계 대선 특수 돈 빨아먹은 거다 떨어지니까 이제 기어나왔냐? 라는 채팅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아, 도배 좀. 일루미나티에서 <laughs> 보낸 기계 코수 이야기 아님 스틸로는 물러가라. <laughs> 유튜브 왜유기냐고아 일단 제가 왜 이거 유튜브를 그만뒀냐면은 그거부터 말하자면은 뭔가 이게 방송하는 게 뭐라 그래야 되냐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좀 별로 이렇게 좀 평소에는 그래도 약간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했는데, 아, 저 유튜브 막 이런 거 하고, 막 요새 이렇게 블로그 괜찮다고, 왜 그냥 이렇게 즐, 즐겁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렇게 강제로... 상대로 억지로 하는 것 같아 느낌 내가 강연 마시안 게 나가서 김정수 밑에서 코칭 받 그래서 못 하겠더라고 누가 보면 엄청 많이 는 아시겠네요라고 할 아, 그 그러, 그런긴 한데 그래도 할 때만 나는 뭐야 예전에는 좀 이렇게 진짜 내가 원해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했는데 뭐 최근 들어가지고 그냥 이 새끼가 음, 방송 켜서 기분 좋은 공부이면 개축크크 공보죠. 해석 트위치 돈에 빨아먹는 게더 달달한데 월급 쪼가면서 유튜브 <놀람> 건전한 <놀람> 컨텐츠 <놀람> 쥐어짜기 댓글. 방송 같은 것도 아. 그래서 돈벌 방법은인너하나나 좀... 너무 뭐라 그래고싶너무 그냥 같다고해나고싶은은 <laughs> 내 스스로가 별로 재밌지가 않아. 그럼 이게 네직업이인 유튜브 이런 거는 좀 그만하려고요. 게임 도 시간 맡기고 싶은데 백돈에 가능한가요? 그래서 오늘 막방인가요? 이 새끼 순 미친 놈 아니야라고 하면 안 되겠지. 그래가지고 뭔가 방송 이렇게 계속 뭔가 나도 하나 우리가 즐겁잖아. 내 유튜브 다시 시작해라 좋은 말로 할때 이렇게 즐겁지가 않은데 그래도 재밌었지. 재밌으니까 뭔가 콘텐츠는 무슨 지극 같은 음. 것만 해서 아, 이사 전 그래 게임들 올라오고 있었는데 억지 존나 불이네라고 하지 마세 정보 조강현의 삼월달 콘텐츠는 대선 방송. 아니 뭐 원래도 열심히 안한 거긴 한데 열심히 이렇게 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진짜 킬 때만큼은 다. 이렇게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이런 게 즐거워서. 한건데 이거 좀 안그러가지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또 성급하게 판단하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좀 쉬었죠 생각을 오래 했죠 한 2-3주 했죠 군대, 군대같은건 아니고 드레쥬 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곱창깨부터 망가져가는게 보여서 안타깝네요 지금은 거의 식물인간 상태같아요 그래서... 자 영국 그만하고 몰래 오렐라 형 나와주세요 일사오테피나네이오 <목소리> 이 새끼인지가 싫어하는 손기웅이랑 똑같이 닮아가네. 어쨌든 그 뭐냐. 또 제가 방송 하는 거 말고도 하는 게 있어요. 그 뭐야 시간 보통 방송 안 하면 다 그런 제가 하고 싶은 그 일에 보내거든요. 쓰거든요. 뭐 하는지는 별로 말하고 싶지 않고 사이, 사이비 잘 되는 게 얘기해라 웅얼거리지 말. 뭐는 사이비가 돼. 지금 수금 달달하게 잘 돼서 고 참고 있는 조강연이면 대추 큐큐. 애들아 아직도 모르겠냐 일루이낙지한테 협박 당한거다 그러면은... 웅웅 이게 뭐야 방송을 그만해 근데 또 이게 시어 막상 그만둔다고 하기가 좀 말이 안 나온다더라고. 조강현 합니 남성 랄바로 달달하게 고 있습니다. 강현님 지금 거실에. 일루민하티 단원이 감시하고 있다면 뭔가, 숨을 쉬어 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게좀애매한데좀 약간 좀이 새끼 지금 수금 뜯길라고 궁금해 할만한 거한개 말하고 존나 뜸들였다 다시 말하네, 걍 빨리 말하라고 씨발. 뭐라고 해야지? 진짜 그냥 취 취미 취 취미로 그냥 좀 아 원래도 근데 이렇게 막 열심히 전업으로 한, 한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본업 이긴 하니까 강연 팔아서 먹고 살수 있겠냐 방송이라 면 아니 먹고 사는 거는 근데 방송으로 내가 뭐전땐 뭐, 가더라고 나 스텐스 함고지원하나라 방송으로 돈을 뭐야 그냥 보통 사람들보다 많이 벌겠죠. 근데 그래서 부업으로 얼마 벌었는데? 저는? 나는... 이렇게 별로... 왜 너가 준비하는 즐겁게 일에 못하는 일을 이 없냐? 너 뭐라 세워야 뭐라도 될것같아엄마너 잘하고 있어 누가 뭐라 있었디? 해. 방송 꿀릴 때 하면 되지 실망하애있다너 <놈이> 이렇게 를 해. 아무도 이 방송하는 꼴 아직 전업을 안 봤어. 아, 왜 이렇게 도배를 하냐? 그니까 이틀에 유튜브 한번 올리는 게 압박이 되었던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시간을 방송 자체에 쓰는 거가 좀 뭐라 그래야지? 좀 아깝다 그래요. 좀 시간 낭비 같아 이제 많이 쓰는 걸리 시간들을. 강연아 아, 갈땐가더라 나이가 좀 많긴 한데 웨이튼 엔딩은 보여주고 가라 혹시 몰라서 일단 가스을브 열었... 아니 코인 대박 뭐 그런게 아니라 브랜드 제작자의 조강현 있는거 보자마자 별점 테러 간다 하고 싶을 때 켜고 놀고 싶을 때 놀면 되지. 근데 니네 방송 전업으로 보던 군봉이들은 어쩌냐? <laughs> 은퇴 생각하는 김에 그냥 나 벤이나 시원하게 풀어줘라. 나잘 나가 때 방송 안 하다가 정정 어려울 때 방송 기면. 사람들이 빠질 것 같냐? 부어도 그런 식으로 하냐? 아니 지금 뭔가 <웃음> <웃음> 사람들이 뭔가 시비유뭐해 먹고 살 거냐? 돈을 버냐? 막 이러는데 아니 자꾸 그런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강연님 가기 전에 저벤좀 보여주세요. 월에 백오십만을 벌어도 될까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좀 약간 지내고 싶은 느낌? 혹시 방송 전업 그만두는 거에 옆집에 지분이 얼마나 되나요? 아니 뭐 할지는 내가 이미 거기 있어 그하나 나랑 뭐 바꿔줘라 캠치고입 다물고 게임만 쳐하겠 그래서 방송 왜 이렇게 안 키냐고 사람들이 하니까 윤통이두살 줄여졌으니까 나이 한만 귀여운 총을 향 사람들에게는 너무 좋은 사람들니게는 너무 좋에너 수십억 만져봤에 아니면 방송에쉬 병신 유인원 새끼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말을 어눌하게 하냐 방송 접는다고 한 마디 하면 되지 잘 가라 강면아 곰봉이들도 재밌었지? 재밌었으면 됐어 그럼 정식 유튜브 활동은 앞으로 안 하실 것 같은데 기존 수호꺼처럼 팬튜브 활동은 허락하시나요? 장현님 그런 김에 벤당한 사람들 다 서면 시켜주시죠. 일단 제가 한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호어짜장면 먹고 싶다는 소망은 없어요. 호어 마음에 안 들면 입양아를 취소한다든지. 호어 소능민이 소능민이 어디 갔어? 호어 i 때가더라도가 a 전에 o k 사 t y 버 u w 고 준비 중이라는데 b 아, 뭐거 사실인가요? 아니면 이미 대비한 건가요? 아 유튜브도 뭐야 이렇게 좋은 너무 좋은 편집자 만나 가지고 t g 나름 잘 되고 있었나? 나름 잘 되고 있었는데 뭐. 음, 오빠분한테 미안해. 네 갑자기 그래가지고? 뭔 우울증이요? 여하튼, 마음대로 굴어도 저 좋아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다들. 네. 뭘, 뭘 틱톡으로 가? 레이튼 내가 사서 한다고 그래 뭐 레이튼 미안하다 레이튼 캐더랑 어떡하지? 유튜브는? 같은 가끔씩 올게요. 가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이야기하고 싶을 때, 그럼 평소랑 똑같잖아. <laughs> 아니, 좀 달라. 달라, 그래도. 여튼 다들 뭐야 감사했습니다. 좋아해 주셔서. 다들 잘 지내세요. 안녕.